달라? 뭐가 달라?
미생 이성민.
나가라고 이 새끼야!
네.
아니, 선배님 올해도 후보에 오르셨어요.
네, 어유 영광스럽게 올랐습니다. 예.
네, 올해는 또 감이 오시나요?
예, 감은 절대 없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TV부문 남자 최우수 연기상 미생의 이성민님 축하드립니다.
TVN 미생에서 영업 3팀의 수장이자 장그래의 멘토인 오상식 차장 역을 맡은 이성민 씨는 사람다운 상사의 모습을 보여주며 더할 나위 없는 연기력으로 큰 감동과 여운을 남겼습니다. 축하합니다.
처음입니다. 이게 백상에 와본 게 TV로만 맨날 봤어요. 저하고 먼 자리였죠? 이런 시상식 자리가. 뭐 이렇게 초대된 것만 해도 영광스러웠었고, 그렇습니다. 좋은 작품을 하게 되니까 이런 좋은 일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무지하게 떨립니다. 김원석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까 상을 받았죠. 저희 미생을 연출했던 연출입니다. 작년 미생 촬영 기간 동안 아마 지구에서 가장 잠을 자지 않았던 성실한 사람이었을 겁니다. 아까 뭐 감독님께서 많은 분들 이름을 호명하셔서 저는 많이 떨리고 하니까 하지 못하겠습니다. 김원석 감독에 감사드리고 우리 원인터내셔널 영업 3팀의 우리 직원들, 또 원인터내셔널의 모든 정규직, 비정규직 사원들, 같이 했던 우리 임원분들 감사합니다. 호두 엔터테인먼트의 이정은 대표, 최전호 이사 고맙고, 아직 미생인 제 매니저 길보람 양에게 너무 고맙고, 집에 있는 제 집사람과 저희 딸 너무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